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지옥을 만드셨지요? 지옥의 영원한 형벌 개념이 사랑의 하나님과 모순된다는 질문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기독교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의롭고 정의로운 분이십니다. 지옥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함께 작용하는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 선택에 따른 결과를 존중하십니다. 지옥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도적으로 거부한 이들의 최종적인 상태를 사실적으로 표현한 것이며 하나님이 강제로 사랑을 주입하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을 존중하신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옥의 개념은 죄의 대가를 치를 뿐 아니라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촉구하는 경고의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에 나오셔서 죄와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고 매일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천국을 경험하시기를 진심으로 권합니다.
수천 년이 지난 구약 성경이나 2000년 전 예수님 이야기가 정말일까 하고 의심하는 건 당연해요. 하지만 복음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복음은 우리가 왜 힘들고 뭘 위해 사는지와 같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고민에 답을 주는 이야기예요. 아무리 잘 살아도 사람은 언젠가 끝이 있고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잖아요. 한편으로는 죽으면 어떻게 되지 하는 막연한 불안감도 있지요. 그 근본 원인은 죄로 인함이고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인간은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불안의 연속이지요. 예수님은 역사 속에 실존했던 인물이고 죄로 인해 멀어졌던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친해질 수 있도록 십자가의 보혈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과 사랑, 용서, 온유, 겸손 같은 것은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 삶의 의미를 찾게 해줘요. 복음은 머리로 그렇구나 하고 아는 걸 넘어 직접 만나고 변화되는 경험을 선물해요. 이건 우리의 삶을 바꾸고 마음의 평화를 찾게 해주는 엄청난 힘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지요. 이제 의심스런 역사 이야기는 접어두고 복음이 주는 영적인 진리와 삶의 변화에 대해 한 번쯤 열린 마음으로 생각해보는 건 어떠세요? 꼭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닫힌 태도나 권위적인 분위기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셨나요? 교회에 갔더니 끼리끼리 어울리고 외톨이가 된 경험이 있나요? 어쩌면 교회는 이기적이고 숨막히는 곳이라고 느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메시지는 결코 닫힌 문 뒤에 숨겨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사랑과 이해, 그리고 용서를 가르치셨습니다.
계급이나 배경에 상관없이 모든 이들을 따뜻하게 맞이하셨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억압이나 강요가 아닌 자유로운 선택과 깊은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경험했던 교회의 모습이 전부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본래 지친 이들과 외로운 이들에게 쉼을 주는 공동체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으로 인해 영원한 안식과 삶의 새로운 의미를 더해줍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열린 마음으로 함께 갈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곧 교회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교회를 떠나게 된 이유가 헌금 강요나 불투명한 재정 운영 때문이셨나요? 신앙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예수님은 헌금이 아닌 당신 자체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단 한 푼도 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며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랑은 조건이 없고 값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음은 소유의 많고 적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나눔을 통해 함께 풍요로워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교회가 투명한 재정 운영을 통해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교회의 유지와 선교, 그리고 지역사회를 돕는 데 사용되며 그 과정은 정확하게 공개되어야 마땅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를 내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나누는가입니다. 혹시 그동안 외면했던 나눔과 섬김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진정한 복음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재정적인 부담이 아닌 사랑과 나눔의 기쁨을 알려줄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눈길을 의식하는 코람데오 라이프로 투명하고 정직한 나눔을 통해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눔과 섬김의 공동체를 만나보세요.
어릴 적 믿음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처럼 느껴졌을지 모릅니다. 예배드려야 해, 기도해야 해, 하지 않으면 벌받아. 그 말들이 사랑이 아닌 부담으로 다가왔다면 당신의 마음이 멀어진 것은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억지로 사랑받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억지 신앙이 아닌 진실한 관계입니다. 그분은 문 밖에서 조용히 두드리실 뿐 억지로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의 사랑은 초대입니다. 강요가 아닌 기다림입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그분은 다시 찾아오고 계십니다. 과거가 아닌 지금 당신이 선택으로 예수님을 만나보지 않겠습니까? 사랑은 강요가 아니라 자유 안에서 다시 피어나는 기회입니다. 당신이 찾던 진정한 평안과 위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지금 그 사랑 앞에 다시 서보세요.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셨다고 느껴졌나요? 그 마음 하나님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를 깊이 이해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어떤 기도는 즉시 응답되지만 때로는 기다림으로, 때로는 다른 길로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말을 들으시고 곧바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을 더 그곳에 머무셨습니다. 예수님도 사랑하는 이의 고통 앞에서 기다리셨습니다. 그 기다림은 외면이 아니라 더 크신 사랑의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눈물도 침묵 속의 외침도 듣고 계십니다. 만약 영적으로 내게 해로운 기도를 할 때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그것이 더 큰 은혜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분 앞에서 다시 마음을 열어보지 않겠어요? 코람데오 라이프가 함께합니다.
혹시 이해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교회에 나가지 않고 계신가요? 한 분인 동시에 세 분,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아기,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기적, 머릿속에서 쉽게 그려지지 않는 이야기들이죠. 사실 이 세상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과학도, 상식도, 철학도 설명하지 못하는 신비들이 많으니까요. 더욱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마치 거대한 우주를 작은 유리구슬로 담으려는 것과 같죠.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보다 더 큰 존재입니다. 그분은 이해를 구하기 전에 먼저 믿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희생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은 의심할 여지 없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먼저 마음을 열고 그 사랑을 믿어보세요. 믿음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진정한 행복을 보게 해줍니다. 당신도 그 사랑 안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별로 얻을 것이 없고 갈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십니까? 당신은 잘 먹고 잘 살아가고 있고 특별한 위로나 지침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군요. 하지만 당신 내면을 가만히 들여다 보십시오. 정말 그럴까요? 혹 죄로 인한 갈등에 무감각해진 것은 아닌가요? 사람은 누구나 내면의 공허함, 외로움, 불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해도 채워지지 않는 근원적인 갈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복음은 바로 그 빈 공간을 채우는 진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순히 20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죄와 부족함을 대신하여 하나님과 당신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신 사랑의 증거입니다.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온전한 평화와 만족을 복음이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복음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부여해 줍니다. 복음은 당신이 왜 존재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줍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당신의 삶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당신의 존재 자체가 특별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당신의 삶은 진정한 변화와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 가지 않아도 명상이나 자연에서 영적 만족을 얻고 있나요? 당신은 이미 마음 깊은 곳에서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고 자연을 느끼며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 애쓰죠. 그 갈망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전도서 3장 11절에서 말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 갈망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자연은 그분의 작품이고 명상으로 느끼는 평안은 그분이 주시는 선물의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그림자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영혼 깊은 곳까지 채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 바로 예수님입니다. 지금 교회에 나오시지 않겠습니까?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된 당신의 아픔에 진심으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교회가 마땅히 사랑과 위로를 주어야 할 곳이지만 때로는 교인들로 인해, 특히 지도자들로 인해 오히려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지금은 상처 입은 마음을 충분히 돌보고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다시 교회를 다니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시며 회복되기를 기다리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사람을 보면 실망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오직 사랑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시 교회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완전한 공동체는 없겠지만 그래도 당신의 아픔을 보듬어줄 따뜻한 사람들이 있는 곳은 분명 교회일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역사적으로 십자군 전쟁이나 마녀사냥과 같은 기독교의 비극적인 일들은 인간의 탐욕과 권력욕이 종교 이름으로 빚어낸 아픈 역사입니다. 그 시대에 집중하다 보면 기독교의 거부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 교회는 여전히 완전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임으로 잘못과 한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런 인간의 연약함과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인간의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불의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순수하고 완전한 사랑입니다. 교회는 그분을 믿고 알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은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교회와 역사가 온전한 정의를 실현하지 못해도 예수님은 변함없는 진리이고 사랑이고 소망입니다. 생채기난 역사인식 때문에 예수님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기보다 오히려 갈등을 조장한다고 느껴서 교회에 나가기 싫으신가요? 사실 교회가 도덕적 권위를 주장하고 정치 사회면에서 편향적으로 개입하며 내부적으로 재정의 불투명, 성스캔들 같은 문제가 드러나고 교회가 사회적 약자를 위해 실질적으로 기여하기보다 교세 확장, 교회당 건축, 내부 행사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는 모습을 보고 비난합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교회는 투명하고 사회적 약자를 섬기며 포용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모습은 일부 교회에 불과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이런 우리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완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와 사랑이 더욱 필요합니다. 불완전한 사람을 보지 마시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보시기 바랍니다.